안녕하세요. <coughs> 오늘은 제가 요다를 접은 것을 소개해 볼 건데요. 음, 이거를 접는 데는 약, 약 삼십일 분 정도 걸렸고요. 어, 조 나카시마님이 <coughs> 접은 거예요. 이게 <coughs> 조금 어려운데 난이도가 손까지 이렇게 잘 표현했고요. 지팡이를 잡고 있는 모습이에요. 그리고 요 뭐, 얼굴 부분이 되게 귀엽네요. 머리를 이렇게 눌러서 입체적으로 만들고요. 여기 귀까지 이렇게 있고 뒤에는 이렇게 옷을 입은 모습, 요다의 모습이에요. <clears throat> 전 색종이가 주황색과 초록색이 없어서 노란색이랑 초록색, 연두색으로 접었는데 <clears throat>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. 귀여워요. 귀엽고. 그리고 <clears throat> 제가 이거 조금 전에 접었는데 <clears throat> 사슴벌레예요. 근데 진짜 같긴 해요. 엄청나게. 그리고 <clears throat> 이것도 제가 접었는데 저번에 소개를 했는데 이것도 똑같은 거예요. 아무튼 엄청 귀엽고 이 강아지들 일단 소개를 할 건데 나중에는 알려줄, 알려드릴 거예요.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<clears throat> 진짜 같진 않은데 그래도 귀여워요. 막상 접으면 귀엽긴 해요. 아이고야. 풀 먹이기를 안 해서 그런가 조금 그런데 이렇게 하면은 되게 약간 주인이 쓰러져서 이제 막 저기 하는 개 같네요. 자, 그러면은 이 개는 이제 그냥 안녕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다시. 그리고 잠시만요. 그리고 제가 빠른 버전으로 예 접었는데 댓글에서 너 뭐 접냐라는 댓글이 나오더라고요. 그런데 그리고 또 싫어, 싫어요 누르자라는 댓글도 보았는데 아무튼 이렇게 생겼습니다.
그리고 제가 접은 이 용도 있는데 물용인가? 아무튼 그래요. 아무튼 이것도 접었는데 너무 소개만 하긴 그러니까 이것도 준비했어요. 한 방에 세 기능이 있어요. 스피너도 되고, 그리고 이렇게 엘이디 불빛, 볼펜까지 이렇게 있는 아주 좋은 펜입니다. 근데 요다는 제가 저번에도 한번 접었었는데 그래도 한 번 더 접었는데 쉽고 귀엽더라고요. 아무튼 이거는 너무 어려워서 이렇게 이상해요. 아무튼 아까 이거는 조 나카시마님 그 무한으로 돌아가는 그건데 그걸 보고 접으시면 될 것 같네요. 근데 그리고 근데 저는 강아지가 귀여운 것 같네요. 귀엽긴 해요. 드래곤. 저, 제가 이때까지 접은 작품 다 합쳐서 한 삼백 개는 돼요. 엄청 많아요. <clears throat> 엄청 많아가지고, 어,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데 지금 몇 개 많이 잊어버렸어요. 근데 이게, 이게 요다 팔이 그냥 연결돼 있는 것 같은데 안에까지 디테일하게 이렇게 표현을 했더라고요. 이 지팡이도, 아니, 지팡이는, 어, <clears throat> 지팡이도 그래요. 여기 팔이 이렇게 연결돼 있고 여기 손으로 지팡이를 들고 있는 모습인데 손은 표현을 못했네요. 자, 아무튼 너무 귀여운 요다였고요. 옆에는 이렇고 안에는 이런데 되게 어떻게 보면은 쉬울 것 같은데 접으면은 그래도 여러분한테 난이도가 높습니다. <coughs> 제가 나중에는 에이션트 드래곤까지 소개를 해볼 거예요. 그 여섯 시간, 네모 아저씨 여섯 시간 드래곤 있죠? 그걸 나중에 접으면 소개를 해드릴 건데 조금 못 접을 수도 있어요. 너무 어려워가지고. 아무튼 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여기 제가 아까 소개를 했던 친구들과 인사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죠? 그러면은 안녕.